어렸을 때 만났던 교회 학교 선생님들을 잊지 않는 것처럼 우리 아이들도 선생님들을 시간이 지나도 기억하고 감사할 것입니다. 오늘 초등부 주간 예배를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은혜를 주실 것을 믿습니다. 쉬, 조용히 하세요. 오늘 이 자리에 부족한 저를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어, 우리 교회의 많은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들이 저의 어린 시절을 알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어, 저는 개포교회 집사님들이신 어, 구보, 그 구봉호 집사님과 기금자 집사님 사이에서 태어나 신앙생활하고 어, 신학교에 진학했고 현재는 초등부 전도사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공부를 아주 아주 못하는 학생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도 외갓집에 놀러가면 외할머니께서 그렇게 공부 못해서 서러움 당하더니 매주 설교를 어떻게 외워서 하냐며 깜짝 놀라곤 하십니다. 저희 아버지는 제가 초등학생 때부터 그렇게 기술을 배우라고, 지금도 늦지 않, 지금부터 해야 된다고 기술을 배우라고 그렇게 다그치셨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기술을 배우지 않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자리에 와보니 이 자리에 어느새 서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어, 저는 이런 이야기들을 제가 신앙지도하는 저희 초등부 아이들에게도 해줍니다. 야, 전도사님은 초등학교 입학했을 때 한글도 몰랐고 맨날 공부 못해가지고 선생님한테 혼났어. 그런데 지금은 전도사님이 되어 있잖아. 멋있지 않니? 이런 저희 애들은 막 별로 멋있지가 않대요, 제가. 저는 제가 살아있는 간증인데 저희 아이들은 별로 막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더라고요. 제 뜨거운 간증인데. 제가 저희 아이들에게 이 이야기를 해주면서 해주고 싶었던 말은 공부 못해도 괜찮아. 전도사님도 하나님께서 부족한 전도사님을 어떻게 쓰셨는지 알아? 창세 전부터 전도사님을 택하여서 사용하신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어. 전도사님이 그걸 믿으면서 이 자리에 와보니까 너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있는 전도사의 자리에 하나님이 세워주셨던다? 멋있지 않니? 너희들도 괜찮아. 하나님의 그 계획과 기대를 소망함으로 품으면서 살아가기를 그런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아이들에게 이야기, 이 이야기를 해줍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통해서 놀라운 계획을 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 어른들이 먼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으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만을 구하며 우리 아이들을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우리 초등부 아이들로부터 그리고 개포교회 학교 학생들로부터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우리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 말씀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명예에 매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시 세상의 잣대를 아이들에게 대며 세상의 성요, 성공을 강요한다면 우리 아이들은 다시 종의 멍에를 매게 될 것입니다. 아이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가까이 들으려는 마음과 언제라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런 믿음을 소유할 수 있도록 오직 말씀대로 사는 훈련을 가정에서부터 시켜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한웅재 목사님의 소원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 중에 가사가 참 은혜가 되는데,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기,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 세상은 우리 아이들에게 저 높이 솟은 산을 향해서 전력 질주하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는 저 높이 솟은 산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더 많이 있습니다. 내 가는 길에만 몰두하며 내 앞길에만 비를, 빛을 비추는 그런 삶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주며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그런 타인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신다고 믿습니다. 우리 가정들에서부터 그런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아주 잘 아는 내용입니다. 한 사람의 중풍병자를 네 사람들이 들것에 실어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중풍병자의 믿음을 보시고 죄를 사였다고 구원해 주셨다고 말씀하지 않으셨고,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즉 중풍병자를 메고 나온 그 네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그를 구원해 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약에도 이런 비슷한 맥락의 말씀이 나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에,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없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하나님이 소돔성에 사는 롯을 구원해 주려고 하신 것이 롯의 믿음 때문이 아닌 아브라함의 믿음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를 들으신 것입니다. 오늘 오 절 하반절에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고쳐주시면서 죄 사함, 즉 영혼을 치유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십일 절을 보니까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고 하시며 육신까지 구원해 주십니다. 이 중풍병자의 영혼과 육체를 모두 고쳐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고쳐주신 까닭이 중풍병자 때문이 아닌 중풍병자를 메고 온 그 네 사람의 믿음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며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대체 이 네 사람이 어떤 믿음의, 믿음을 소유한 사람이길래 예수님이 이렇게 높이 평가하신 걸까요? 우선 그들은 행함으로 믿는 신앙인이었습니다. 머리로만 믿는 신앙인이 아니었습니다. 삼 절을 보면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가지고 예수께로 올세라고 합니다. 중풍병자에 대한 동정심은 가질 수 있으나 그 중풍병자를 막상 메고 예수님 앞으로 나오기를 결단하는 것은 결코 쉬운 결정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들은 행하였습니다. 바로 이 점을 예수님께서 높이 사신 것입니다.
우리는 입으로는 잘 믿는데 삶으로는 잘 믿지 못합니다. 이들은 온 몸으로 삶으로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은혜를 베푸시기에 합당했습니다. 원래 기독교 신앙은 몸으로 믿는 신앙입니다. 삶으로 믿는 신앙, 행위로 믿는 신앙입니다. 그러, 어, 그럼에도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못하기에 항상 괴리와 분열을 겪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이렇게 적용해 보았습니다. 한 명의 어린아이를 살리기 위해 네 사람이 협력하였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교육은 어떤 면에서 한 명의 어린아이를 살리기 위해 담당 전도사와 부모님과 교회학교 교사와 목사님과 장로님들의 교회적인 지원과 그리고 학생들 간에 이루어지는 오인 육각 경기와도 같은 것입니다. 성경은 유독 고통받는 아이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은 이야기, 흉악한 귀신 들린 수로보니게의 여인의 딸의 이야기, 사르밧 과부가 늦은 나이에 얻은 사랑하는 아들이 죽은 이야기, 수넴 여인의 아들이 죽은 이야기 등등 작고 어린아이들이 고통당하고 죽어가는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이런 아이들을 예수님께서 모두 고쳐주셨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우리 초등부 한 학생 한 학생의 어린아이들이 성경에서 죽어가는 아들, 딸들이요, 아파서 신음하는 중풍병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살려내기 위해 네 사람이 협력했다는 이야기로 읽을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을 살려내기 위해서 네 사람이 협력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는 우리 네 사람이 같은 곳을 바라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아이를 살려낼 수 있는 오직 그 한 분, 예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 네 사람이 아이를 들고 서로 다른 곳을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다른 곳을 향해서 달려가서는 안 됩니다. 담임 목사님과 교사가, 교사가 부모, 교사와 부모가, 담임 목사님과 부모가 서로 다른 곳을 바라보고 다른 곳을 향해 아이를 들고 달려가서는 안 됩니다. 과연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는 어떤 모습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있나요? 아이를 들고 예수님이 계신 방향으로 뛰어갈 준비가 지금 당장이라도 되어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아이들을 향해서 꾸는 꿈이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기쁨인가요? 아니면 세상에서의 성공인가요? 아이들에게 부모님이나 선생님 그리고 어른들이 미치는 영향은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아이들의 신앙 교육을 점검하기에 앞서서 우리 먼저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먼저 주님이 주인 되시는 인생을 살고 있는지, 나에게 정말 복음이 기쁜 소식이 되고 있는지, 나에게 복음보다는 세상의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하여서 하나님을 뒷전에 두고 있진 않는지 우리는 돌아봐야 합니다. 만약 나의 시선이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다른 것들을 더 좋아하고 사랑해서 나의 시선이 세상에 맞춰져 있다면 그런 우리를 보고 어떻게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세상보다 더 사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제가 초등부 사역을 하면서 가장 마음 아픈 일이 무엇이냐면 저희가 매주 성경을 한 장씩 읽어야 하는 성경 읽기표가 주보에 매주 나갑니다. 하지만 그 성경 읽기표를 해오는 아이들이 매주 열 명을 넘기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읽지 않은 아이들에게 왜 읽지 않았냐고 물어보면 저희 아이들이 하는 말이 성경을 읽으면 학원 숙제를 못해서 선생님한테 혼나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모두가 다 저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뭐 귀찮아서 안 하는 친구도 있겠지만 저에게 그런 말을 하는데 제가 굉장한 충격을 받았어요. 아, 성경이 학원 숙제한테 밀리고 있구나. 성경이 아이들에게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책이구나. 생명의 말씀이 아이들에게는 그 정도밖에 값어치를 못하고 있구나. 그런데 제가 더 충격적인 거는 부모님도 그렇게 생각하신다는 거였습니다. 저희 엄마도 그렇게 생각해요. 성경 읽는 것보다는요, 학원 숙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할걸요? 이런 말을 저한테 하더라고요. 굉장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니, 사정이 이러한데 어떻게 활과 방패를 들고 나가지 않는 영적 전쟁에서 우리 아이들이 승리를 할 수 있겠습니까? 과연 우리는 어떤 가치관으로 아이들을 양육하고 있나요? 칼릴 지브란이 말하기를 부모는 활이요 자녀는 화살이니 하나님께서 궁수가 되어 목표 지점을 향해 멀리 당길 때에 그 화살은 과녁을 향해 나아간다고 했습니다. 맞습니다. 부모는 활입니다. 부모가 당기는 곳으로 아이, 자녀, 활인 자녀는 날아갑니다. 여러분들은 어디를 향해 화살을 쏘고 계신가요? 세상을 향해서인가요? 아니면 하나님을 향해서인가요? 제가 어느 날 길을 걷는데 교회를 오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근데 일 학년쯤 보이는 남자아이가 자기보다 큰 책가방을 메고 혼자 걸어오면서 혼잣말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잘 들어봤더니 아우, 힘들다. 학원 가기 싫어. 혼자 이러면서 전 누구랑 통화를 하는 줄 알았는데 그냥 혼잣말을 그렇게 하면서 오는데 제가 너무 마음이 안타까운 거예요. 대체 일 학년인 저 아이가 메고 있는 책가방에 어떤 게 들어있길래 저 아이를 저렇게 힘들게 할까? 저렇게 조그만한 애도 세상에 허덕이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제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요즘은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사춘기라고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삼십오 세까지가 사춘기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면 저희 초등부 예배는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그리고 전부 삼십오 세 분들이 앉아 계십니다. 초등 사춘기의 대표적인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권위자들에 대한 반항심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초등학생들이 느끼는 권위자들이 누구겠습니까? 선생님, 부모님, 전도사님, 목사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학교 부흥이 다들 어렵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도 맞는 것 같기도 한 게 제가 구 년째 교회학교에 있는 중인데요. 제가 처음에 전도 그 선생님이었을 때 아이를 학교 앞에 전도를 나가면 사탕 하나를 들고 나가면 애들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지나가거든요. 근데 이제는 사탕 하나 주면요 쌩 하고 지나가 버리는 겁니다. 사탕, 이거 사탕 가져가 그러면 안 먹어요 이러고 지나가더라고요. 그럼에도 제가 아이들과 함께 부대끼면서 느끼는 점은 우리 아이들 아직 아이들입니다. 아직 아이들이라는 생각을 계속합니다.
음, 한 번도 기도해보지 않은 아이들이 어, 하나님께 회개기도하면서 울면서 기도하는 그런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저희 초등부는 여름 성경학교 때 경험했습니다. 어, 이번에 성경학교 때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를 부어주셨는데 일 학년인 친구가 저한테 와서 전도사님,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던데요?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성령님이 일하심을 저희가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선생님들과 제가 느낀 점은 우리 아이들 아직 어리지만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종이 될 수 있다. 이런 것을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저번 주 초등부 예배는 육 학년 열 명의 친구들이 십 주간의 제자훈련을 마치고 드려진 수료 예배였습니다. 처음에는 큐티가 뭔지도 모르는 우리 아이들이 나중엔 저에게 고백하는 것이 전도사님, 이제는 매일 큐티하는 그 시간이 저에게 취미가 되었어요. 이렇게 고백하고요. 어떤 친구는 전도사님, 저번 주 화요일에 제가 읽은 성경 말씀 중에 하나님이 저를 그렇게 사랑하신대요. 그 말씀을 읽고 제가 그날 하루 종일 행복했어요. 이렇게 아이들이 고백하더라고요. 제가 제자훈련을 하면서 경험한 사실은 우리 아이들도 해보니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어린아이들의 심령 또한 만지시고 위로하시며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이들이 제자로 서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아이들을 사랑하십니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중풍병자를 살려내신, 살, 살려낸 네 사람의 협력과 믿음을 우리들이 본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나도 함께하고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구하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두세 사람이 합력하여 사역하고 합심하는 곳에서 하나님이 더욱 강하게 역사하신다는 약속입니다. 교회학교 교사들과 교역자, 부모님과 전도사, 그리고 학생들 간에 학생들이 한마음이 되어 합력한다면 우리 개포교회 초등부에 뜨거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내 친구의 행동을 눈여겨보십시다. 이들에게 있었던 두 가지의 모습을 우리가 닮아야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예수님은 하실 수 있다는 예수님께 데리고 가보자 하는 믿음입니다. 한 사람이 아니라 두 사람이 아니라 세 사람이 아니라 네 사람이 이런 같은 마음을, 한 마음을 품었습니다. 아주 훌륭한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실 수 있으십니다. 여러분, 진실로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의 손주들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학원보다는 먼저 교회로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가치관에 힘을 실어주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를 교회로 데리고 나와주십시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그들을 위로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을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온전해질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이 네 사람들이 장애물을 통과하는 열정입니다. 이 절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들은 앞으로도 옆으로도 들어갈 수 없는 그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때 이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래, 지붕을 뚫고 내려가자. 아이를 예수님 앞으로 데리고 나올 때 그 길에는 수많은 장애물들이 우리의 발목을 붙잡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한 마음을 품으며 예수님이 계시는 그곳에 직진했습니다. 장애물을 통과하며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거의 다 왔는데 사람들로 가득 차 발을 디딜 틈이 없었습니다. 마지막 장애물이었지만 강력한 장애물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때 절망스러웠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열정을 품고 그래, 지붕을 뜯어서 네 중풍병자를 달, 달아 내려보내자. 어떤 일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장애물은 당연히 예상됩니다. 문제는 장애물이 아니라 그 장애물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 그리고 우리의 태도이라고 생각합니다. 장애물이 우리 앞을 가로막을 때 그 상황을 어떻게 빠져나갈까? 말도 안 되는 핑계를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될 수 있다는 믿음과 지혜를 짜내는 과감한 시도와 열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장애물을 통과하는데 우수한 성적표가 필요한 건 아닙니다. 한 알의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 생명력 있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저희 초등부와 아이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학교는 아이들에게 영적인 감동과 감격을 주는 곳입니다. 학교 교육은 아이들에게 이성과 경험을 강조하는 머리 교육이지만 교회 교육은 영성을 강조하는 가슴 교육입니다. 학교 교육과 교회 교육은 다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교회 교육입니다. 교회 교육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의 합심이 필요합니다. 그러기에 먼저 저희 선생님들부터 은혜에 감동하고 감격하는 일들이 먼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이 잘 전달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교직원 회의 때 저희에게 해주신 말씀 중에 제 마음에 콱 하고 박힌 말씀이 있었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편지요 소포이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내어주신 것처럼 우리의 피 한 방울까지 성도들에게 내어주자. 이 말씀이 제 마음에 박혀서 오랫동안 기억에 남고 있습니다. 초등부 교사 주간 예배를 드리며 우리 선생님들에게 보내주신 하나님의 편지가 우리 어린 양들에게 잘 전해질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피 한 방울까지 우리에게 아낌없이 내어주셨듯이 우리 개포교회 학교 교사 선생님들께서도 이런 마음으로 아이들을 가르쳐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두 가지의 기도 제목을 두고 함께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